제가 드라스틱 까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
김김병님 마크 같이 했습니다.
드라스틱
가르쳐주고. 어?
드라스틱
어?
2.6, 아, 이거 아닌데.
형, 나도 좀 깔게. 이거 따라 좀 할게.
이 띄우고 드라스틱 띄우고 2.1.6.2라고 하면 되고요. 제일 첫 번째 거에 들어가고
형, 나 잠시만. 나 조회수 몇 명이지? 아, 나 조회수 몇 명이지? 아, 나 모르겠는데.
여길
형, 알 다 썼어? 나 다 썼어.
알 다 썼어.
나도 다 썼어.
자, 여기
형, 나 우리 집에 5칸짜리 있는데.
첨부파일 여기 딱 하고 다운받으면
형, 우리 집에 5칸짜리 있는데. 두 개. 틱톡 열이랑.
여기에 드라스틱 까는 법. 첫 번 드라스틱 이렇게 까면 되고,
형, 나 조회수 다섯, 형, 나 조회수 5명.
그리고
그 다음에 여섯, 나 16.
블랙2 까는 법은 블랙2 C C O C O P Y라고 치고
아, 나 구독자 한 명뿐이야.
이거 첫 번째로 들어가시면 그냥 두 번째로 들어가면 그냥 깔 수 있습니다.
아, 나 왜 구독자가 왜 한 명뿐이야?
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
형, 나 무한의 계단 1500 가기를 이름 바꿀까? 이름 바꿔야지.
왜냐면 깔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자, 구독 많이 해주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